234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A제곱 나누기 a 3승의 제곱은 a제곱 나누기 a의 6승과 같으므로 a 4승분의 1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계산 결과가 a 4승분의 1이 되는 것들을 모두 찾아주면 되겠죠. 기역 같은 경우는 a 곱하기 a제곱 곱하기 a제곱이므로 a의 5승이 되어 기역의 결과값은 a 4승분의 1이 아닙니다. 니은 같은 경우도 a 3승의 제곱, 즉 a의 6승 곱하기 a제곱이므로 a의 8승이 나와서 니은도 결과값이 a 4승분의 1이 아니게 되겠죠. 디귿 같은 경우는 a의 6승 나누기 a의 5승의 전체 제곱은 a의 10승이므로 결국 a 6승 나누기 a 10승이 되어 a 4승분의 1이 결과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디귿은 맞는 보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리을 같은 경우는 a제곱의 3승은 a의 6승이고 a의 6승에서 a의 8승을 빼면 a제곱분의 1이 나오기 때문에 리을도 틀린 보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미음 같은 경우는 a의 5승 나누기 a 나누기 a제곱의 8승, a제곱의 4승은 a의 8승이기 때문에 결국에 계산을 해주면 a 4승분의 1이 결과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미음도 맞는 결과값이 되고 디귿 미음이 맞기 때문에 결국 답은 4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